드디어 파주 프리미엄 아울렛 이제 그 문을 열었습니다. 우리 고객 여러분들에게 큰 행복을 줄 수 있는 우리 파주 프리미엄 아울렛 되기를 우리 모두 소망합니다.
파주시 전통상업보존구역 지정 및 대규모 점포의 등록 제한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이평자 의원입니다. 유통산업발전법 일부 개정 법률이 대규모 점포 등의 영업시간 제한과 의무 휴업일을 지정하여 건강한 유통질서 확립과 근로자의 건강권 보호 및 지역경제의 상생발전에 기여하고자 2012년 1월 17일자로 개정 공포되었습니다. 따라서 파주시에서 영업하고 있는 대규모 점포 3개소와 준 대규모 점포 8개소, 그리고 대규모 인수 점포 11개소에 대하여 모법에서 정한 범위 안에서 영업시간 제한 및 의무 휴업일을 지정하도록 본 조례안을 상정하게 되었습니다.
이평자 의원님이 말씀하신 것과 우리 전문위원 검토 보고한 내용을 보면 이게 다 필요한 건 사실이고, 그래서 지금 여기 별첨으로 첨부한 자료를 보면 이거에 해당되는 것들인데, 여기 쉽게 설명하면 여기 대형 소비만 세 개를 어떤 게 이게 발효가 되면 정확하게 어떤 게 제외되는지를 좀 설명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한기양 의원님께서 질의하신 그 규제를 적용 안 받는 준대규모 업소는 관내에 총 21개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적용을 받게 되는 업소는 23개소가 적용을 받게 되고요.
예, 임현주 의원님.
전통시장과 그다음에는 중소 자영업자를 위한 노력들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한미 FTA가 발효되면 이 조례 자체에 대해서도 미국 쪽 업체에서 제소를 한다면 결국은 이렇게 국가가 소송 대상자가 돼서 이 조례도 무효화되지 않을까 이런 우려가 듭니다. 그래서 한미 FTA 귀추가 주목되는데요. 일단 저희 파주시 내에서 이렇게 중소 상인들을 위해서 조례를 제정한다는 것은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드릴 질문은 의무 휴업일에 대해서 매월 2일 이내로 이제 그 법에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법에 이 의무 휴무일을 전주시에서 만든 조례 같은 경우는 매월 뭐 둘째, 넷째, 일요일 이렇게 어떤 딱 지정을 되어 있는데요. 지금 이평자 의원님께서 발의한 조례에 의하면 지정 휴업일을 시장이 별도로 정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휴무일을 조례에 구체적으로 명시하지 않는 이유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이에 대해서 답변 바랍니다.
임현주 의원님께서 질의하신 의무 휴업일을 2, 4주째 일요일 등으로 조례에 명시하지 않고 시장에게 위임한 이유는 에 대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우리 파주시의 경우는 도농 복합 형태의 지역으로 전통 상업 보존구역이 읍면 단위 소도시 균형별로 지정되어 있고 SSM마트 상권이 다르게 분산되어 있어 시장이 보다 이해관계자의 의견을 청취한 후 상생 협력하는 방안을 마련하도록 날짜를 정하지 않고 위임한 것입니다.
시민들이 그냥 전통시장 규모의 어떤 들 다니고 있는 정도의 어떤 시장 안에 있는 점포들 아니겠습니까 이게?
그 점포들이 있고 또 전통상업 보전구역 외에 소재한 그 규제받는 대상 점포가 있고요.
아니 그러니까 요게 그 규모가 적다고 해서 일반 전통시장 안에 사실 주축이 돼 있다고 봐요. 여기는 지금 규제를 받지 않는 점포들이. 그러면 이걸 발효했을 때 우리가 이걸 발효했을 때 여기들은 그 규제를 안 받으면 제가 보기엔 전통시장이나 뭐 보호 차원은 거의 없다고 봐요.
네, 거의 그 안에 있습니다.
지금 일반적으로 똑같은 행해진다고 봅니다. 그런 걸 봤을 때 지금 이 점포하고 여기 규제를 받는 점포하고 어떤 서로 상관은 그러니까 싸우는 이런 형태만 되는 형태가 될 것 같아서 전통시장 보호보다는 그 어떤 대기업, 중소기업 큰 업체들만의 어떤 싸움거리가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말씀드렸습니다.
일률적으로 그 전통시장을 보존하기 위해서 현재 운영되고 있는 그 SSM 내지는 그 이하의 규모에 해당하는 그 점포들을 일률적으로 규제를 할 수는 없다고 봅니다.
그 시장 운영이라는 게 이제 그 시장 경제 논리에 의해서 운영이 되는데, 다만 이번에 쟁점이 되고 있는 건 그 대규모 대형 마트, SSM 그 기업형 슈퍼마켓이 너무 과도하게 입지가 됨으로 인해서 우리 전통시장이 그 영향을 많이 받고 또 그 판매에 영향을 받는다. 이런 거를 좀 막자, 이런 취지에서 이것이 발의가 됐고 지금 조례가 입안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을 최선의 그 적정선에서 상호 상생을 유지하면서 발전해 나갈 수 있는 방법으로 유도해 나가는 것이 현 시점에서 가장 바람직한 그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보기엔 전통 상권을 보호한다는 차원이면 어떤 그 장날 이런 모습을 더 크게 활성화시켜서 그런 것이 더 전통 상인의 어떤 살리는 몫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 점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clears throat> 저희도 공감을 합니다. 앞으로 그 전통시장에 대한 그 편익시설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이용 편익시설을 갖다 늘려가는 그런 쪽으로 노력을 하고 있고, 최근에는 그 물론 지난해부터 기획을 했습니다만 이제 금천 전통시장 같은 경우는 이제 주차장 문제가 제기가 돼서 현재 주차장을 확충하기 위해서 건물하고 토지를 매입을 하고 현재 정리를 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도 이제 지역에 있는 번영회장 내지는 그 점포의 그 업주들하고 협의를 통해서 운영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을 계속 확충해 나가고, 또 아까 말씀드린 그 상생하는 그런 입장에서 그런 그 대규모 점포가 입지를 추가로 하는 거는 최대한도로 억제를 해야 되겠지만,
아울렛이 파주점이 오늘 오픈을 하는데 그 기관장 분들께서 그쪽에 가서 축하 인사를 해주기 전에 이쪽 재래시장에 와서 재래시장에는 뭐가 필요한지를 좀 우선 보시고 그쪽에 가셔서 보고서 이쪽에는 어떤 방법으로 이쪽을 좀 살려줘야겠다 그런 거를 좀 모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서 축하 인사만 하지 마시고.
그래서 제가 하나 더 만들어 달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아울렛이나 이름을 붙이지 말고 그냥 프리미엄으로 가고 저쪽 임진각 근처에 또 아울렛 하나 해주시면은 저와 우리 파주 시민들이 성심성의를 다하여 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기왕에 등록을 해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는 업체를 그 날짜를 정해서 제한을 함과 동시에 그 제한을 그 지역과 상생할 수 있는 어떤 방안을 이끌어내는 하나의 그 또 제한 조건으로 내세워서 시설을 편의시설을 개선을 하고 또 전통시장도 활성화시키는 그런 측면에서 노력을 해 나가겠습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149회 파주시의회 임시회 제2차 본회의 개의를 선포합니다.
파주시 전통 <clears throat> 상업보전구역 지정 및 대규모, 준대규모 점포의 등록 제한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심사 결과 본 조례 제8조에 규정된 유통상업 상생발전협의회를 대신하고 있는 파주시 소비자 정책 등 심의위원회가 본래의 기능을 최대한 살리는 회의 심의로 운영할 것을 주문하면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기획행정위원회 위원장이 보고하신 내용과 같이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